안녕하세요, 샤인 입니다. 오늘 영상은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 발표 영상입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. 오늘은 룰렛으로 어? 당첨자를 <laughs> 뽑도록 해볼 거예요. 네, 오늘 영상은 어, 노컷, 무편집 영상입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가 아니라 거의 백 퍼센트 제가 말을 많이 더듬거나 어, 버벅거리거나 늦어서 좀 답답하실 수 있는데 이, 이해 부탁드립니다. 어, 먼저 이번 이벤트에 정말 많은 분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. 어, 할 때만 해도 좋아해 주실까 해서 걱정했는데 음, 많이 참여해 주셔서 조금 네, 기쁩니다. 네, 먼저 빈티지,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의 아이디를 적어왔어요. 어, 한 번 더 체크는 했는데요. 혹시라도 빠진 분이 계시다면은 저한테 따로 인스타 디엠이나 이메일을 통해서 알려주시면은, 어, 제가 정말 사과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, 알아야 되니까 연락주세요. 혹시 빠진 분이 계시면. 그럼 두 분 시작할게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첫 번째는 일상의 편리님이었습니다. 한 분 더. 네, 축하드립니다. 두 번째는 하예님이십니다. 다음 바로 감성. 감성은 조금 많았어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잘 한번 봐주셔야 됩니다. 열아홉 분이었거든요. 여러분 성함이 다 있는지 잘 보이시나요? 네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세 분 뽑을 거예요. 세 분.
축하드립니다. 나예진님. 축하드립니다. 낄낄낄낄님. 어? 어? <laughs> 어, 한번 <laughs> 다시. 이럴 수도 있나, 신기하네요. 아, 포용개님. 저 또 나혜진님 나온 줄 알고 되게 놀랐어요. 포용개님 축하드립니다. 오늘 당첨이 안 되신 분들께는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저희에게는 다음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. 저희는 다음 이벤트에서 또 만나는 걸로 해요. 너무너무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저 정말 열심히 할게요. <laughs> 근데 맨날 제대로 잘 안 올리는데도 이렇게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 편집 실력을 빨리빨리 키워서 제가 최대한 편집을 아홉 시간 안에 끝는, 아니, 여섯 시간 안에 끝는 걸로 노력하겠습니다. 그래야지 자주 뵐 수 있겠죠? 음. 최대한 앞으로는 여섯 시간 이내로 편집을 끝내서 영상을 좀 더 자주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그럼 여러분, 안녕!